다시 시골집으로 내려왔습니다. 아, 밥은 장어탕을 먹었고요. 그리고 소화 좀 시킬 겸 저 근처 항만에 이렇게 와서 바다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여기 예쁜 치어들이 엄청 많은데 보이나? 뭘까요? 등 쪽에 약간 형광색 같이 막 한 스무 새끼는 아닌 것 같고요. 어, 엄청 치어떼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저쪽에도 많이 있고. 평광렌즈를 안 끼워서 안 보일 것 같은데 지금 제 눈에는 수백 마리가 지금 보여요. 보이나? 새끼들이, 치어들이 이렇게 많습니다. 아이고, 저쪽에서는 낚싯배들이 서가지고 문어 낚시를 하는 것 같은데, 아, 저렇게 가까운 데서 낚시할 것 같으면 그냥 여기서 던져서 잡으면 안 되나? 이쪽은 이렇게 가족들이 나들이 겸 낚시를 하네요. 참 보기 좋습니다. 아하. 오늘은 점심을 장어탕을 먹었으니 또 도착해서 열심히 수리해봐야죠. 그럼 시작하기 전에 아, 작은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저 배는 오, 혼자 타고, 오, 파도가 어, 모타가 아니겠지? 어, 달려라 달려라. 어, 아, 저만한 배 하나 사가지고 혼자 낚시 다니면 되나? 아, 원래 낚시하면서 놀고 해야 되는데 괜히 집수리를 해가지고 지금 계속 집수리만 하러 내려오고 있습니다. 아, 저도 수리가 곧 끝나면 매일 낚시하고 놀고 하는 영상 올려야죠. 오! 그럼 항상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오, 저 배 왜 저래? 오, 왜 저래? 오, 오, 뭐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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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왜 갑자기 파도치지?
어, 나 저 배 뒤집히는 줄 알았다. 아주 요동을 치네요. 근데 내가 배낚시를 못해요. 저렇게 요동 치는데 배멀미를 엄청 심하게 해서 다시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. 오, 이래 갑자기 배가 저렇게.